자루오에나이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의미예요. 보시면 하지 않을 수 없다니까 부정형의 부정형이잖아요. 그래서 긍정형입니다. 그래서 해야 한다 라고 의역을 하시면 되고요. 뉘앙스는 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正直なところ、この本は好きではないが、宿題なので、読まざるを得ない。
正直なところ、この本は好きではないが宿題なので、読まざるを得ない。
이 앞부분의 접속은 동사 부정형에 접속을 하시면 돼요. 나이형에 붙이시면 됩니다. 요마자루오에나이 하시면 읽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의미고요. 의역을 하면 읽어야 한다가 되고 전체 뉘앙스를 보면 내가 책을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숙제를 해야 되니까 숙제라는 그런 상황 때문에 책을 좋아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읽는다. 이런 뉘앙스가 있는 거죠.
誰もこの作業をやらないので、私がやらざるをえない。
誰もこの作業をやらないので、私がやらざるを得ない。
두 번째 예문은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야루 동사를 부정형으로 바꾸고 접속을 한 겁니다. 전체 문장을 보면 아무도 이 작업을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나도 하고 싶지 않지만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해야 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急な出張が入ってしまったので、今日のパーティーは欠席せざるを得ない。
急な出張が入ってしまったので、今日のパーティーは欠席せざるを得ない。
이거 별표 하나 해주시고요. 원래 결석하다라고 하면 스루 동사를 넣어야 돼요. 그러면 스루의 나이형은 시나이잖아요. 그래서 시로 바꿔야 되는데 자루오에나이를 바꿀 때는 시가 아니라 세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자루오에나이 하면 결석을 하지 않을 수 없다가 돼요. 그러니까 결석을 해야 한다. 이것도 전체 뉘앙스를 보시면 갑자기 출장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파티에 결석하고 싶지 않아요. 결석하고 싶지 않지만 어떤 그 상황 때문에 결석을 해야 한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正直なところ、この本は好きではないが、宿題なので、読まざるを得ない。
正直なところ、この本は好きではないが宿題なので、読まざるを得ない。
誰もこの作業をやらないので、私がやらざるをえない。
誰もこの作業をやらないので、私がやらざるを得ない。
急な出張が入ってしまったので、今日のパーティーは欠席せざるを得ない。
急な出張が入ってしまったので、今日のパーティーは欠席せざるを得ない。